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요, 어깨 근육 좀 계속 이어서 볼 텐데요. 어깨 근육 중에서도 이번에는 이 앞쪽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몸통 또는 갈비, 요 앞쪽부터 어깨 뼈나 어깨 관절, 위팔뼈 요런 쪽과 연결된 어깨 관절과 관련된 그런 근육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좀 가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이제 등 쪽에 있는 어, 다섯 개 뒤쪽 척추뼈에 연결되는 것들을 살펴봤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한 네 가지 정도만 살펴볼 거예요. 살짝 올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예, 너무 잘 보이는 근육이 있습니다. 예, pectoralis major라고 하는 큰 가슴근, 대흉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빠지죠. 이렇게 빠지는데, 자, 이는 곳은 좀 보이는데 닿는 곳이 안 보여요. 우리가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좀 제거를 해볼게요. 예, 요 근육 떼내고요. 그 다음에 여기 deltoid, 예, 어깨 세모근인데 여기 굉장히 많은 근육을 가려요. 넓어서. 요것도 떼내보겠습니다. 요것도 올려놓을게요. 자, 아, 그러면 이제 좀 잘 보이네요. 그죠? 자, 큰 가슴근이라는 이름이 맞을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자, 워낙 크다 보니 일단 이는 곳이 어디예요? 여기 clavicle, 그죠? 여기 쇄골, 예, 빗장뼈에서부터 시작해서요. 가운데 쪽은 어디입니까? 복장뼈하고 쭉 닿습니다. 어, 그리고 아래쪽은 이제 약간 배 부분, 이 배 쪽 부분에 가깝게 닿아요. 그래서 크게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위쪽, 중간, 아래쪽 이렇게 세 부분으로 뭐 빗장 부분, 예, 복장 부분, 뭐 배 쪽 부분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자, 여기 이제 어디에 닿느냐? 이게 중요하죠. 이쪽에 크게 일어서 닿는 곳은 예, 위팔뼈 이쪽 가쪽 고랑에 닿습니다. 예, 그래서 위팔뼈에 닿는다는 거, 어깨뼈가 아니라 위팔뼈, humerus에 닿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방금 말한 것처럼 이렇게 크다 보니 위쪽, 중간, 아래로 나뉘다 보니 이게 어느 쪽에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자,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당기겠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이렇게 앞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예, 이게 뭡니까? 어깨 관절 굽힘이 됩니다. 굽힘. 그죠? 어깨 앞, 어, 위팔뼈 앞으로 나오는 거죠. 어깨 관절 굽힘이 기본적으로 되고요. 그리고 어, 위팔뼈가 이렇게 벌어졌을 때 모음 되겠죠. 모음. 이쪽으로 당기니까, 앞쪽으로, 안쪽으로 당기니까. 그래서 안쪽으로 당기고 앞쪽으로 당기고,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쪽에 닿고요. 어, 그 다음에 신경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크다 보니까 어, 가쪽 가슴근, 안쪽 가슴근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갈린 근육이 신경이긴 하지만 어, 두 개의 신경에 의해서 어, 지배가 됩니다. 자, 그럼 요거 큰 가슴근 떼내 보겠습니다. 쫙 떼냈더니 와, 안쪽에도 또 복잡하게 근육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요거 바로 밑에 깔린 게 요건데요. 요거, 예. 어, pectoralis minor입니다. 예, 작은 가슴근, 소흉근이라고 해요. 예, 가슴근인데 안쪽에 작게 있잖아요. 요 밑에 깔려 있으니까. 자, 그렇게 부르고요. 자, 요것도 한번 이렇게 떼내 보면 일단 두 개가 이제 세트죠. 세트고, 어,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면 이게 아까 안쪽, 가쪽 가슴근이었죠. 가슴근 신경. 요거는 안쪽 가슴근 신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가슴근. 자, 그리고 이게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예, 요 앞쪽 이 갈비뼈 요쪽에서 좀 일어납니다. 이제 몸통에 붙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어디에 붙습니까? 야, 요거 보입니까? 요거? 자, 떼내 볼게요. 살짝. scapula에서도요. 요쪽인데, 자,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제 어, acromion이죠. 예, 봉우리고 요게 coracoid process입니다. 예, 부리돌기라고 하죠. 부리돌기. 여기에서 시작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여기, 아, 여기 닿는 거죠. 어, 닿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실제로 이 부리돌기에 닿는 건 딱 세 개예요. 세 개. 우리 몸에서 딱 세 개인데, 자, 방금 본 이 작은 가슴근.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배울 건 아닌데요. 여기 부리부터 위팔 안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게 있거든요. 예, 부리 위팔근, coracobrachialis라는 근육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겁니다. 그게 이제 여기 닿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우리 알통, 그죠? Biceps brachii, 위팔 두 갈래근, 뭐 상완 두 갈래근, 상완 이두근, 또 뭐 이두박근, 뭐 이렇게 불렀던 근육입니다. 요거예요. 그럼 보시면 이제 긴 갈래가 있고요. 두 갈래니까 짧은 갈래가 있는데 그중 짧은 갈래가 어 여기 붙네요. 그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 coracoid process, 그죠? 이 부리돌기에 닿는 건 요 세 가지, 작은 가슴근, 그 다음에 부리 위팔근, 그 다음에 어, 두, 위팔 두 갈래근의 짧은 갈래, 요 세 가지가 여기 붙습니다. 딱 세 개인데 그중 하나가 오늘 보는 예, pectoralis minor, 작은 가슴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어때요? 이게 앞으로 당기겠죠? 그래서 이 어깨뼈를 실제로 앞으로 이렇게 좀 당깁니다. 당기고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으니 약간 내릴 수도 있겠죠. 내리면서 앞으로 당기는 예, 그런 어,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보시면 앞에 어디에 닿았습니까? 예, 갈비뼈에 닿아 있잖아요. 예, 이 갈비뼈에 근육이 닿았다는 얘기는 직간접적으로 최소한 예, 호흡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호흡에 어느 정도 약간의 영향을 줄 수 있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요거까지 이렇게 떼냈고요. 자, 다음 근육 보겠습니다. 다음 근육은요. 자, 잠깐만요. 한번 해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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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건데, 이게 워낙 작아서, 오이구야, 한 번에 떼냈네요. 예, subclavius라는 근육이에요. 자, 요게 워낙 작아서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이 정도로 작다는 얘기는요, 기능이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돼요. 예, 예, 이 말 그대로 어, 견갑하근 뭐 그렇게 부르거든요. 네, 빗장 밑근인데 이 빗장뼈를 뭐 약간 이렇게 내리고 뭐 그런 역할을 합니다. 혹시 이 빗장뼈를 이렇게 좀 잘 움직이실 수 있는 분 있으세요? 만약 그렇다면 예, 요게 좀 잘 발달한 분이라고 보셔도 돼요. 어쨌든 뭐 우리가 아이고야 이렇게 잘 안 잡혀요. 이 정도로 작아요.
올리고 요거 요거 예, 요건데요. 그래서 그럴 정도로 기능이 별로 없고요. 아직도 계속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워낙 작아서. 예. 어, 그래서 기능은 사실상 크게 없다. 어, 그리고 신경은요, 예, 빗장 밑 신경, 빗장 밑근 신경, 뭐 이렇게 부르는 전용 신경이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거의 잘 작용이 없는 그런 근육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거 정말 안 잡힙니다. 작아서. 예, 자, 여기다 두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살펴볼 근육은요. 자, 보시면 요겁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요건데요. Serratus anterior, 앞톱니근입니다. 여기 이제 serratus라는 게 톱이란 뜻이에요. 톱날. 어, 그리고 anterior 앞이잖아요. 앞톱니근입니다. 뒤톱니근도 있어요. 있기는. 근데 우리 오늘은 안 배울 거고, 이 앞톱니근. 자, 그래서요, 이게 이제 어디에서 일단 시작됩니까? 이렇게 보니까, 예, 이 갈비뼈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붙다 보니 모양도 톱니 모양인 거예요. 어, 이렇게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는 곳이 이렇고, 그럼 이게 어디에 닿느냐? 이제 이쪽 부분인데, 자, 이게 닿는 데를 찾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게 가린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 조금 몇 개를 제거를 하고 볼게요. 요거 떼고, 요거 떼고. 자, 이렇게 떼고 보니, 자, 여기 있죠. 그래도 찾기 힘들어요. 이거 뭐 다 떼낼 수도 없고. 자, 이거 사실, 자, 그대로 뒤로 빼볼게요. 짠. 예, 뭐 통과했습니까? 어깨뼈 통과했어요. 어깨뼈의 이쪽에 닿는 겁니다. 안쪽. 그러니까 요거를 만약에 이렇게 떼서 보면 이쪽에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 안쪽에 테두리. 이쪽에 다 있어요. 지금 이렇게, 그죠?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요, 예, 요거 이제 어깨 밑근이고 요건데, 그잖아요. 여기에 이제 딱 닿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게 어깨뼈를 몸통에 붙이면서 약간 앞으로 당겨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도 설명했다시피 갈비뼈에 붙으면 어, 기본적으로 또, 어, 호흡과 직간접적으로 연관이 돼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갈비뼈를 뒤로 당기면서 가슴, 이 흉곽, 가슴 우리를 약간 넓혀주는, 그러면서 이제 흡기, 숨을 들이쉬는데 어느 정도 또 도움을 주는 그런 근육입니다. 어, 긴 가슴근이라는 신경의 지배를 받고요. 자, 그래서 긴 가슴근이 손상이 되면 어때요? 이게 작동을 못하면서 이걸 충분히 이렇게 앞쪽으로 못 당겨주겠죠. 그러면서 이 긴 가슴근이 손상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요게 앞으로 못 당겨주니까 이게 뒤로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빠집니다. 안 빠지네요, 잘. 어. 자, 이런 모사, 모습이 돼요. 어, 되게 보기 싫죠. 더군다나 양쪽이 이렇게 쫙 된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깨뼈를 날개에 비유한다면 어, 날개 쭉지가 뒤로 쭉 빠진 거죠. 어, 그래서 실제로 이런 손상, 이런 현상을 우리가 날개 어깨뼈라고 불러요. 어, wings of 어, scapula 뭐 이렇게 불러요. 어, 실제로 그러니까 날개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날개가 뒤로 쭉 빠진 것처럼.
예, 요게 이제, 이제 비정상적인 상황인 거죠. 어떤 때요? 예, 긴 가슴근이 손상돼서 이 음, serratus anterior, 이 앞톱니근이 이 어깨뼈를 충분히 잡아주지 못할 때 뒤로 이렇게 쑥 빠지는 이런 거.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신경이 빨리 회복이 되거나 아니면 앞쪽으로 당겨주는 근육들을 단련을 하거나 뭐 요렇게 하든지 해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음, 날개 어깨뼈까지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뭐 이렇게 네 가지였는데요. 어, 빨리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자, pectoralis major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 pectoralis minor, 요 앞쪽에 어, 부리돌기에 붙어 있었던 근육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뭡니까? 예, subclavius, 예, 빗장밑근이었고요. 자, 뒤쪽에 요거 앞쪽과 옆쪽으로 쭉 연결된 이거, 예, serratus anterior, 앞톱니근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어, 우리가 요 네 가지 근육, 어깨 뼈, 그 다음에 어깨 관절, 요쪽을 앞쪽 몸통과 이어주는 네 개의 근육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